아, 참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잎새 없는 나무에 열매만 열리는 건지 열매만 열리는 나무에 잎새가 원래 없는 건지 정말 알 수가 없네요. 이게 대추인데요. 대추, 대추, 대추. 그런데 이게 녹병입니다. 자, 보세요. 잎새 하나도 없습니다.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러려면 대추나무를 심지 말든지 해야지. 사실 이 녹병은 전염 속도가 빨라서 이렇게 되면 주변 나무에 다 전염이 됩니다. 그러면 나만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니고 이 주변 대추나무 농가에 다 피해를 주게 되는 겁니다. 초기에 농약방에 가서 한두 번 상담만 하고 약재 살포만 했더라면 이렇지 않았을 텐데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물론 주인도 속상하시겠지만 저희는 약재 살포를 철저히 해서 이런 병은 없습니다만 정말 안타깝습니다. 요건 또 뭡니까? 요게 빗자루병입니다. 빗자루병 잘 보세요. 이거 마이신으로 수관 주사해서 치료가 된다고 하지만 치료 안 됩니다. 안 되는 걸로 보셔야 됩니다. 이 나무는 빨리 캐서 태워 없애거나 땅 속에 깊이 묻어버려야 됩니다. 이것도 전염됩니다. 빗자루병, 이것도 무서운 병입니다. 이것은 나무 하나를 통째로 없애는 그러한 아픔이 있지요. 빗자루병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요것도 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청자 중 어떤 분이 탄저병 증상을 좀 올려달라고 해서 여기 올렸습니다. 자, 요겁니다. 요게 탄저병입니다. 요게 가을 장마로 인해서 지금 심합니다. 요거 빨리 약제 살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돼서 그냥 다 떨어지거나 설사 한 군데 조금 있어서 이렇게 돼도 써서 먹지도 못합니다. 탄저병약 철저히 해주시고 어제 영상에도 올렸지요. 자, 가시는 길에 우리 사과 한번 구경하고 가세요. 요게 알프스오토메 소과종이지요. 보통 자두 크기만 한데 맛은 새콤달콤하며 육질은 단단하고 정말 가정에서 몇 주씩 심어놓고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설이 올 때쯤 수확을 합니다. 옛날에는 사과를 대과종을 많이 찾았는데 요게 신품종으로 소과종으로 다시 나온 거니까 알프스오토메, 요거 묘목상에 가서 몇 주 사다가 정원에 심어놓고 관상수로도 활용할 겸 또 드시는데도 아주 좋습니다. 자, 요건 루비에스입니다. 이쁘죠? 요게 빨갛게 익으면 더 이쁩니다. 자, 오늘도 보잘것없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재미있었으면 구독, 좋아요 아시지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